진보 집권 김재연, 기호 십이 김재연, 일하는 사람의 대통령 후보. 정권 교체 시켜놨더니 바꾼 게 없는 민주당 사라지지 왜 또 나왔냐 적폐 세력 국힘당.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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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보로 바꿔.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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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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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뒤집어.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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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연. 김재연 찍자. 십이 진보는 기호 십이 찍자. 십이 불평등 사라진다. 십이 십이 진보는 김재연이다. 으아으아으아으아. 십이 찍자. 십이 진보는 김재연을 찍자. 십이 불평등 사라진다. 십이 십이 진보는 김재연이다. 으아으아으아. 기호 십이 김재연. 기득권 양당 정치 비켜. 진보 집권 김재연, 기호 십이 김재연, 일하는 사람의 대통령 후보. 노동자를 주인으로, 농민은 나라의 근본, 청년과 여성 이젠 안 참아 세상을 바꿀 사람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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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보로 바꿔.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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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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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뒤집어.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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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연. 김재연 찍자. 십이 진보는 기호 십이 찍자. 십이 불평등 사라진다. 십이 십이 진보는 김재연이다. 으아으아으아으아. 십이 찍자. 십이 진보는 김재연을 찍자. 십이 불평등 사라진다. 십이 십이 진보는 김재연이다. 으아으아으아. 기호 십이 김재연. 기득권 양당 정치 비켜. 기득권 양당 정치 끝장낼 후보, 차별로 가득한 불평등을 끝낼 후보 김재연을 뽑으면 내 삶이 바뀝니다. 기호 십이 진보당 김재연.
노동조합 하라고 권하는 대통령, 성평등 세상을 알리는 페미니스트 대통령, 대한민국 땅의 평화와 주권 행사를 선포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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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보로 바꿔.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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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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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뒤집어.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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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연. 진보당 김재연 찍자. 십이 진보는 기호 십이 찍자. 십이 불평등 사라진다. 십이 십이 진보는 김재연이다.
십이 찍자. 십이 진보는 김재연을 찍자. 십이 불평등 사라진다. 십이 십이 진보는 김재연이다. 기호 십이 김재연. 기득권 양당아 비켜라, 김재연이 간다.